반갑습니다. 심해 1% BJ 바로 접니다. 도만 치면 좀 나오면 안 되냐? 귀찮게?
공격 준비 완료.
잭스입니다. top은 야스오고요. 야스오인데 텔을 들었죠. 공격적인 야스오는 아니라는 건데 일단 한번 상대를 해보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잭스가 야스오 상대로 나쁘진 않습니다. 왜? 아, 리신이라고?
시작이다.
1분에 박아줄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맞아요. 야스오는 모든 챔프한테 강할 수도 있고 모든 챔프한테 다 찌빨릴 수도 있기 때문에. 소랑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5승하고 자라고? 누가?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는 게 야스오니까요. 르블랑 감전 들지 말고 컴퓨터를 들어. 그리고 밖으로 던져.
내가 상대하지.
바꿔. 그리고 좀 바꿔 제발. 일단 1렙 반격이라 1렙에서는 안 맞죠? 적당히 라인을 좀 밀게. 어차피 야스오는 라인을 밀어야 되니까. CS 못 먹은 거 큰데? 뭐 Q만 잘 피해주면 뭐. 일단 라인 좀 당기고.
공격 준비 완료.
여기서 프리징?
퍼스트 블러드.
아, 이걸 맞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버블? Good, good, good. 저쪽은 서포터가 먹었고 우리는 원딜이 먹었기 때문에.
덤벼보아라.
Q 자꾸 맞아주면 안 돼요. 이거 위험해. W 찍고 떨어져서 오호 때리고 타워 한 대 때려놓고 꽝.
공격 준비 완료.
일단 좀 집중을 해봅시다. 야스오니까. 이게 초반에 1kill 주느냐 안 주느냐가 야스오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먹고 시작한 야스오 왠지 빡세 빡세.
시작이다.
1kill을 먹고 시작한 야스오는 빡세기 때문에.
내가 상대하지.
아, 까비. CS 차이만 뭐 썩 많이만 안 벌어지면은 뭐.
시작이야.
아, 왜 이렇게 못 쳐먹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하냐, 얘들아. 뭐하냐? 음파각 실화인가, 이거?
짜잔! 돌아.
음파각 실화인가? 야스오 킬각인데? 리신 올 것 같은데? 더러운 기분은 틀린 적이 없어가지고.
내가 상대하지.
아, W! 점멸 왜 뺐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미친 짓 했다, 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이거 헷갈렸다. 와, 이거 W 왜 찍었냐? 야, 좀 와주면 안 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nice. 아, 뭔데?
이제 내 차례.
오호, 빠지고. 그러니까. 아, 나. 이래서 나서스 이런 챔프를 하다 보면 이렇게 됩니다. 아, 미치겠네.
덤벼보아라.
W 찍었어야 되는데, 지금, 딜교를.
공격 준비 완료.
아, 이거 다 뺐는데. 살긴 살았는데, 이거.
짜잔! 내가 돌아왔다.
오케이. 집, 집, 집. 뭐, 어찌저찌 뭘 한 것 같긴 한데. 아, 까비. 야, 이거 잡아라. 아, 정글 너무 많이 왔다.
내가 상대하지.
CS 차이 너무 많이 벌어졌는데, 이거? 아, CS 차이 너무 많이 벌어졌다. 아, 리신, 정글, 리신 이 새끼 진짜 jungling 안 하고 top에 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하나 해보려고 그냥.
다음은 누구지?
야, 여기 없다. 야스오가 없어.
짜잔, 내가 돌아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쉴드 한번 뺏겨놔야 되는데, 이거. 아. 6렙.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화가 좀 돌아줘야 되는데. 라인 안 밀고.
내가 상대하지.
빵. 빵. 아니, 야스오 잘하는 야스오는 아닌 것 같은데. 반격을 쓰고 있는데도 저렇게 기어 들어오는 거 보니까 잘하는 야스오는 아닌데.
준비 완료.
뭐하냐? 얘 뭐하냐? 아, 이거 점화 있었으면 킬각인데, 이거. 아. 진짜 못한다.
덤벼보아라.
야스오 저렇게 못한다고? 저런 야스오한테 지금 내가 CS를, 아, CS 따라잡았네, 거의. <laughs> 진짜 못한다. 자기가 집에 갈 각을 만드는구나. 집에 가고 싶으면 얘기하지.
시작이다.
집에 보내준다. 그게 집에 못 가게 하고 그런 사람 아닌데.
학살 중입니다.
간다면 또 쿨하게 보내주지, 우리는. 그게 나을 것 같죠? 내가 볼 때 이거 3도란 가도 이겨, 이거.
짜잔, 내가 돌아왔다.
<laughs> 내가 볼 때 이거 3도란 가도 이긴다. 진짜 거짓말 아니고. 조금 적극적으로 한번 해볼까요, 이제? 상태가 많이 안 좋아 보여.
내가 상대하지.
때려. 아, 이거 때렸어야 되는데. 내가 볼 때 이거 3도란 가도 <laughs> 이긴다.
덤벼보아라.
야스오 진짜 겁나 못해. 13초 뒤에 킬각 한번 볼게요. 궁도 있고. 리신만 안 오면은 리신 위치만 파악되면 바로 들어가면 되는데. 아, 광이네?
공격 준비 완료.
일단 킬각 한번 보고. 근데 지금 bottom이 터지고 있어가지고 리신이 아마 절로 가야 되지 싶은데.
덤벼보아라.
가게 두어라.
처치했습니다.
킬각 한번 보고. 야, 이거 뭔데? 깜짝아, 죽는 줄 알았네. 와, 아, 이게 타워 거리가 되는구나, 마침.
시작이다.
이거 광이지. 이거 무조건 광이지. 어디 갔냐? 광이에 혹시 모르니까
내가 상대하지.
야스오 상태 많이 안 좋죠? 이제 멘탈 깰게요. 내 캠. 이렇게 잘 되는 게임에 캠이 없다니. 이걸 이제 야스오를 찢는 정도가 아니고, 이제 그냥, 이제 멘탈을 찢어가지고 나 안 했어 볼 소리 나올 때까지. 바이 top에 한 번도 안 올라왔거든요?
공격 준비 완료.
지금 야스오가 리신 상대로 할 말도 없고, 솔직히. 역갱만 한번 잘 봐주면은, 안 했으면 억울할 뻔했네, 이거.
짜잔! 내가 돌아왔다.
반격 돌렸으면 아까울 뻔했죠? 아. 진짜 근데 회오리도 못 맞추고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니가.
시작이다.
그나마 지금 뭐, 20만 갑자기 뒤에서 갑툭튀 해도 지금 궁 있고 해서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짜잔! 내가 돌아왔다.
쫄았냐? 와, 야스오가 쫄아갖고 저렇게 뒤에서 플레이를 한다고? 맞춰봐, 한번 맞춰봐.
공격 준비 완료.
진짜 못 맞춘다. 진짜 또라이같이 못 맞춘다. 와.
덤벼보아라.
진짜 또라이같이 못 맞춘다. 진짜로. 와. 어떻게 저렇게 못 맞추지? 이게 난입이다, 이 새끼야.
내가 상대하지.
이게 난입이야. 네가 뭐 발로 도망간다고 왜 도망가질 것 같냐? 난입인데? 이게 확실히 난입이라 이런 게 좋네. 빨리 치고 빨리 빠져나올 수 있네. 이게 좋네. 두 대만 때려놓고 빠집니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 있는데 이거 한 번 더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아, 닌탑인데? 닌탑? 얍. 궁 쓰고 33초 있다가 1kill 더 따고 집에 갈게요. 16초 있으면 1kill 더, 1kill 더.
내가 돌아왔다.
난입 돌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이거 게임 터졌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드는 뭐 한다냐, 바이야. 오지도 않는데.
공격 준비 완료.
일단 투도란으로 피흡 좀 하고. 야, 여기 없다. 조심해라. 아, 1kill 더 딸랜데 얘 어디 갔냐?
덤벼보아라.
한 판 더 하라고? 또,
내가 상대하지.
아, 근데 요새 이, 다른 챔프보다 잭스가 재밌어. 레벨 2 차이 CS 바로 따라잡았죠, 이제? 자, 템 조금 더 있었으면, 뭐, 1코어 완성됐으면 다이브 한번 칠 텐데, 이거. 쟤 뭐 먹고 왔나, 딴 거? 야스오 근데 진짜 상태 안 좋다.
덤벼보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스오 진짜 상태 안 좋아. 뭐하냐? Q 맞추는 꼴을 못 봤네, 이거.
내가 상대하지.
다이브 치면 이길 각인데. 야, 야스오가 CS를 이렇게 먹는다고?
공격 준비 완료.
이렇게 허락받으면서 먹는다고? <laughs> 진짜 진짜, 레알 참 못 맞춘다, 진짜로. 와. 이거 체력 때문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잡을 수 있을걸? 와봐봐. 그럼 나는 궁 쓰고
내가 상대하지.
잘가. 조금 엉키긴 했는데. 6초, 6초. 아, 까비. 아, 반격. 아, 이거 반격 타이밍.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반격 타이밍. 아. 쿨감 20%만 돼 있어서 리신까지 그냥 따는 거였는데, 까비. 아, 들이댔으면 따는 건데. 두 개 다 사지나? 다 사지나? 아, 3위가 완성되는구나. 아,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신발 일단 하나 사주고. 근데 솔직히 형님, 저 정도한테 지면 안 될 것 같아. 내가 볼 때. 거의 바보 수준인데?
시작이다.
거의 바보 수준인데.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지금 거의 내가 볼 때 키보드나 마우스 둘 중에 하나로만 게임하고 있는 그런 수준인데, 제가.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아, 얘 템 너무 이상한데? 얘 뭐부터 탈라고 BF를 사왔냐? 지 나름대로 뭔가 CS 먹고 딜을 좀 넣어보겠다 그런 심산인가, 지금? 그런 건가? 딜 나만큼 폭딜이 안 나올 텐데?
준비 완료.
딜이 나만큼 폭딜이 안 나올 텐데, 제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멸 뺐네? 뭔데, 이거 와드.
짜잔, 내가 돌아왔다.
리신 미드. 아, 점화 있으면 다이브 각인데 조금 까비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맞춰봐. 맞추라고 보내줘도. 아, 나 공속 어쩐지 겁나 빠르더라. 3일째 떴구나.
공격 준비 완료.
내가 볼 땐 쟤 두 대 제대로 두 대 더블, 두 대 제대로 맞으면 집에 가야 돼, 쟤. 다이브 칠까, 이거? 아, 조금, 한 요만큼만 나와 있으면 그냥 다이브 각인데, 이거.
덤벼보아라.
맞출 생각이 있긴 있냐, 니가? 어? 니가 맞출 <laughs> 생각이 있긴. <laughs> 집에 안 가냐? 집에 안 가? 반격 키고 들어가면 되는데? 뭐하냐, 얘?
덤벼보아라.
너 죽는다, 그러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는다고! 뭐하냐, 얘 또?
더블 킬.
쟤 뭐하냐, 또?
이제 내 차례.
반격이 있는데 들어와? 궁도 있고? 야스오가 내 체력을 까놓고 죽은 게 아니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5대 22면은 이거?
썰중입니다.
점멸 Q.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맞는 것 같아. 아니, 근데 내가 점점 이게 잭스를 하면서 이해도가 높아지니까 점멸 Q가 맞는 것 같아. 맞아. 반격 점멸은 어디서 나온, 내가 왜 그따위 플레이를 했을까 싶다니까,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근데 이게 15분 써렌 게임이 아니라는 거에 새삼 진짜 소름 돋는다.
내가 상대하지.
이거, 오케이.
승진입니다.
하하하하하. 아하하하하하. 오오오오! 야, 이씨.
제압되었습니다.
인탑?
맞아, 진짜. 아, 이걸 내가 이제 이해했어. 왜 이게 아니라고 말한 건지. 야, 얘 너무 많잖아. 왜 그게 아니라고 말한 건지 이제 새삼 이해가 돼. 이제 새삼. 이거 확실히 챔프는 많이 해봐야 돼. 이해도가 좀 높아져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아, 이제 빌지 받고 Q 빌지에 W 한 방이면은 바로 터지니까 야스오 멘탈 쭉쭉 깨러 가야지.
포탑을 파괴.
야필패 1kill도 주면 안 된다. 아깝다. 1kill도 아까운 자식이야. <clears throat> 라인 한 요만큼만 당겨줘도 그냥 따는 건데. 정글 좀 빼먹을게.
전장의 지배자.
정글 좀 빼먹을게. 타워 그냥 이제 고속도로 밀어야겠다. 저기에 야스오가 텔을 탄 것 같은데 지가 가봤자 지금 도움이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닐 텐데. 근데 아직 다이브는 조금 겁나. 거기서 어그로 좀 끌어볼래? 야스오 저기 있고.
내가 상대하지.
이거 정말 좋은 것 같아.
덤벼보아라.
올래? 어이구 어이구. 야, 잠깐, 잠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 그렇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전장의 화신.
아, 빌지를 1번에 놔둬야 되는데,
시작이다.
빌지 1번에 놔둬야 되는데, 2번에 놔두고, 나 1번인 줄 알고, Q 들어가면서 썼다가 이거, 그거 된 줄 알고 썼는데, 아, 짜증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1번인 줄 알고, 들어가면서 물약을 먹었어.
내가 돌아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보고, 걔 바보짓을 했네. 근데 조금, 더 안 맞고 잡을 수 있었는데,
내가 상대하지.
그래, 코르키가 잘 큰 게 아니니까 이거 들이댔어도 됐는데. 상대 정글 다 빼먹고, 피업 오지고, 리시,
짜잔, 내가 돌아와.
내가 갈게. 아, 이거 내가 안 갈게, 이거. 나 mana가 없다. 미안하다. 아, 진짜 미안한데 mana가 없다. 근데 한타에 특화된, 궁 왜 썼냐, 나? 궁 써도 뭐, 빨리 돌겠지?
내가 상대하지.
여기에 내가 볼 때는 지금 구인수 타도 정말 나쁘지 않을 것 같고, 란두 탈 필요 없을 것 같고, 스테락, 구인수, 수호천, 이거 수호천사, 이거 수호천사, 각 나왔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수호천사 각 나왔죠?
덤벼보아라.
top 밀어놨으니까 수천 일단 하나 탑시다. 수천 하나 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이 버프 먹었냐고? 버프는 무슨 이놈 손가락이면 버프도 너프다 이 새끼야.
더블 킬.
내가 상대하지.
전설의
스테락 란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수천 타고 스테락 타고 막판에 란두인을 타던지. 근데 지금은 괜찮을 거, 지금은 괜찮을 것 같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은 내가 볼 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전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내가 잡으면 안 되냐? 아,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너무 못한다, 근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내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말파 한번 잡아보고 싶은데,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야, 우물 다이브!
더블 킬.
제주는 내가 넘고. 우물 다이브. 아, 게임이 끝날 것 같아가지고. 우물 다이브. 잭스 기분 좋네. 이거 뭐 누굴 주고 싶은데 얘는 뭐 갱도 안 와. 아, 누굴 줘야 되냐 이거. 너 처먹어라. 에휴. 나 얘 갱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는데? 야스오 하지 마라 진짜. 야스오 하지 말고 잭스 하세요 여러분. 나카무라 신지? 사람? 얘 CS 100마리가 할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 야스오 같은 거 하지 말고 잭스 같은 거 하세요. 잭스 진짜 좋습니다.